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. 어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. 그 대머리 비민가 오면은 바로 밴 때려. 형. 대머리 비민가, 대머리 비민가, 대머리 밥인가 유튜브에 오면은 형 바로 밴 때려. 누가 보면은 씨발 막 한 달에 막 이백, 삼백씩 후원했나봐. 어? 와, 나 쉬는 동안에 저기 뭐야 그 댓글 하나 달았는데 이 씨발놈이 어? 보릿고개가 한 번 다시 와야 방송을 키나? 대머리 비민가 저 오면은 저 유튜버거든요? 유튜브에서 보는 개새끼인데 대머리 비민가 지랄인가. 야, 옛날부터 보릿고개야 이 개새끼야.